안녕하세요, 단곰입니다. 요즘 메이플랜드 핵이판 치면서 좀 플레이도 줄어들었고 최근 핫하다는 메이플 아로나 서버입니다. 일단 뭐 배율이 1000배라서 진짜 편합니다. 그때 그 감성 느끼면서 스킬 써보면서 맛보기에는 최고인 듯 합니다. 시작하고 기본 초보자 퀘스트 싹 진행해주고 아머스트 도착해서 피오와 레인 퀘스트도 진행해주고 마리아 퀘스트 완료해주고 루카스 퀘스트는 받지 말고 유나 퀘스트까지 완료해주면 레벨이 딱 2차원직 레벨이 됩니다. 다음 맵으로 이동해 메이플 운영자 파티 찾기 퀘스트를 진행해주고 샹크스에게 말을 걸어 리스 항구로 이동하게 되면 그대로 앞으로 쭉 나가면 리더 R이 있습니다. 이 친구가 주는 퀘스트 말만 걸어서 모두 진행한 뒤에 달리어에게 말을 걸어 성실한 모험가 퀘스트를 진행해주세요. 그러면 53레벨이 되는데 1차원직 같은 경우에는 해당 직업 마을 가서 진행해주시고 1차원직이 끝났으면 짝대기 긋고 전직이라 치면 명령어가 나옵니다. 2차 연직까지 끝냈으면 엘리니아의 요정 아르웬에게 가서 유리구두 퀘스트를 받아줍니다. 받아주고 메뉴에서 맵 변경, 이제 페리온으로 가서 불타버린 땅까지 가줍니다. 파이어보어 한 마리만 잡아도 유리구두를 주다 보니까 일단 유리구두를 열심히 모아주세요. 한 150개 정도 모아주시면 좋습니다. 저는 100개 정도 들고 왔더니만 조금 모자라더라고요. 그렇게 유리구두를 좀 캤으면 다시 로엔에게 가서 수락과 완료를 열심히 뺑이 쳐줍니다. 그러면 그냥 막 레벨이 쓱 올라버리는데 이렇게 120까지 찍어서 4차 연직을 완료하면 된다. 인데 나는 사냥하면서 레벨업을 하고 싶어. 그럼 사냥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편하다는 거죠. 그러면 120을 찍고 이제 뭐하냐. 최종 엔드템이 백제템이다 보니까 메이플 인벤 아이템 여기에서 이제 검색을 해가지고 자신이 착용할 장비를 어떤 몬스터가 드랍하는지 확인을 해서 그 몬스터를 잡으면서 장비를 파밍하고 뭐 주문서도 그냥 쏟아져 나오다 보니까 파밍한 걸로 작하면서 재미를 느끼는 그런 메이플랜드처럼 빡세게 하는 게 아닌 그냥 간단하게 그냥 거의 뭐 3분 카레급으로다가 뚝딱 즐길 수 있는 킬링 타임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훈지 필요 없이 그냥 사냥하면 돈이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 편하기도 겁나 편하죠. 어렸을 적 해보고 싶었던 캐릭이 있었거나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이 기회에 한번 체험해보자 라는 생각이 들면 한번 메이플 아로나서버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곰바!